욕할지라도 똑같이 그래 너 우리 보고 사탄이라고만 이렇게 이제 맞상대하면 안 되는 거죠. 그죠? 나머지 지파의 교만은 빼고 베냐민 지파의 항정결의만 따지는 건 잘못이다. 성경이 이야기하죠. 남을 판단하는 걸로 네가 너를 정죄한다고요. 판단하는 네가 똑같은 일을 행한다고요. 판단하지 마세요. 우리는 심판을 받을 대상이지 우리는 심판할 수 있는 인간 중에 심판자는 한 명도 없어요. 모형적인 판관들은 있지만 인간이 근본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존재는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자, 이제 왼쪽 만화것 보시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벧엘로 올라가서 대제사장 비느하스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게 되죠. 이 아저씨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그 아론 대제사장 있잖아. 그 아론 대제사장의 아들이 그 나답 아비후, 그 다음에 이제 엘르아살 이다말, 요 세 번째 엘르아살의 아들 중에 한 사람이 비느하스였어요. 이 비느하스는 한 성격했던 사람이었죠. 미디안 여인과 음행했던 그 지금 이스라엘에는 그 이방과 살을 섞어서 전염병이 유행해서 막 죽어나가고 있는데 어떤 뻔뻔한 사람이 이방 여인을 데리고 자기 장막에서 이제 응응응을 한 거야. 그때 이 아론의 손자이자 모세의 조카였던 이 비느하스가 창을 들고 가서 어떻게 해버려요? 꿰뚫어가지고 죽여버려요. 원문상으로는 이게 그 중요한 부위를 말하다라고 보통 보거든요. 그랬던 비느하스인데 그 비느하스가 지금까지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건 아마 사사시대 초기쯤 사건으로 보통 짐작이 돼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이 벧엘에서 지금 질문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베냐민 사람들과 싸우러 가셨소? 다른 질문 있어요? 하나님, 저희가 저 베냐민 지파와 싸워도 되는 겁니까? 이 질문이 있었냐고요. 앞장에 보면요, 한마디도 없어요. 거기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에 여기 그 아까 그 파렴치한 레위인이 그 장소에서 너희의 의견과 대책을 내놓아라. 그걸 이제 받아들여서 그 나머지 지파 사람들이 우리가 이렇게 행하리니 어떻게 전쟁하겠다. 7절과 9절에서 하나님, 저희가 저희 형제 베냐민과 전쟁을 해도 됩니까? 개전을 해도 돼요? 이 질문 하나도 없었다고요. 이게 사사기 20장 가운데에서 우리가 반드시 놓쳐서는 안 되는 부분이에요. 지네 멋대로 다 싸우고 결정한 거야.
그 다음에 누가 먼저 올라갈까요? 이거 맞아요. 이때 거룩한 분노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제가 좀 이상한 비유 써놨죠. 아빠한테 아빠 저 이런저런 게 필요해가지고 좀 카드 좀 주실래요? 이게 아니라 몰래 카드 지갑에서 아빠 그러면 안 되지만 지갑에서 카드 뽑아서 카드 긁어놓은 다음에 아빠 나 카드 썼어. 그럼 말도 안 되죠. 여러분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의 이런 행태에 분노하시죠. 근데 여러분은 안 그러세요? 응? 너네 맘대로 해놓고 너네 맘대로 안 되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너네가 그 일하기 전에 여쭤봤어 하나님한테? 그런 말씀 들은 적 없는데 뭘 없어 없긴. 있잖아. 다 외우는 거 너네들. 뭐요? 항상 기뻐하라. 쉬엄쉬엄 기도하라 해요? 기도가 뭐예요? 여쭙는 거 아니야 하나님한테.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뭐 양복 입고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그거 기도 아니라고 했잖아. 때때마다 물어보는 거야 하나님한테. 사고 쳐놓고 하나님이 무슨 우리 시다발입니까? 제가 좀 심한 표현을 썼지만 이스라엘은 지금 하나님 시다발이를 여긴 거야. 다 정해놓고 누가 먼저 올라갈까요? 그럼 하나님 뭐라고? 거기 제가 좀 이상하게 써놨죠? 여전히 잘못 짚은 질문. 누가 먼저 나가 싸울까쇼? 하나님 겉으로는 뭐라고 하시는 거야? 유다가 나가서 먼저 싸울지니라. 하나님 속으로는 야, 내가 얼마나 더 너네한테 여호와가 앞서 행한다라는 걸 가르쳐야 되겠니? 너네가 왜 두려워? 너네가 왜 지금 겁이 나? 너네 지금 말씀 잊어버렸잖아. 신명기 여호와 그가 너 앞서 행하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왜 두려워요? 왜 놀라요? 모르는 거야. 네 앞걸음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오른손이 떠받들고 있다는 걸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두렵죠. 그러니까 무섭죠. 야, 내가 얼마나 더 너네들한테 여호와가 앞서 행한다는 걸 가르쳐야 되겠니? 너네끼리 다 정하고서 뭘 나한테 물어봐. 너네 힘으로 될 것 같으면 이미 내가 말했던 유다 지파 앞서가지고 해봐. 해보라고. 이 뜻이었다고 이게. 뭘 안 물어봤어요? 우리가 형제와 전쟁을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하나님, 제가 이런 고민스러운 일이 있는데 이거 제가 해도 될까요, 하나님?
그런 기도는 제쳐놓고 내 멋대로 일 저지른다. 그거 하나님 뜻이었어. 여러분 절대로요. 이 마이크 잡은 사람이 함부로 하나님 뜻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으면 항상 조심하세요, 여러분. 다른 교회에서도 그런 경우 되게 많거든요. 항상 이 마이크 잡은 사람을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 뜻 빙자해서 자기 뜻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양의 탈을 뒤집어 쓴 일이 정말 많아요. 정말 많아요. 지금 이 모든 분란의 씨앗이 무지몽매한 농부였어요? 누구였어요? 지식인이었다고. 마이크 잡은 사람이었다고. 아까 마이크 잡고 교묘하게 진실과 거짓을 섞었던, 자기가 한 파렴치한 짓은 빼놨던 그 레위 제사장이 이 모든 분란의 씨앗이었다고. 절대 조심해야 돼요. 판별할 수 있는 기준은 뭐예요? 판별 기준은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 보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변호사가, 형법 전문 변호사가 형법 법전도 읽지 않고 변호해. 그거 말 됩니까? 민사법 전문 변호사가 민법도 안 읽고 의뢰인을 변호해. 말 돼요? 여러분이 자동차 살 때 속지 않으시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죠, 자동차에 대해서. 그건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내가 영적으로 속지 않으려면 이 하나님의 매뉴얼을 봐야 한다는 건 몰라요. 아니, 아는데 우리 다 후탁교인인 경우가 많죠. 제가 농담처럼 이야기했죠. 후탁교인. 일주일 내내 성경 한번 안 펴보다가 주일이네? 성경 들고 가야 돼. 먼지 좀 꼈네? 이거 후탁교인. 아니십니까? 아니면 다행인데 나 많이 그랬거든. 중학교 때. 나름대로 막 하나님 얘기는 하는데 정작 성경은 잘 안 봐. 주일날 돼야? 교회 가야지? 우리 후탁교인 되지 맙시다. 자, 그런데 이제 얘기 천천히 마무리 지으면요. 이제 이렇게 이제 두 번째 전쟁에서 뭐 전쟁 과정은 제가 생략할게요. 너무 뭐 이제 길어서 이제 하여튼 뭐 22,000, 18,000 막 이렇게 깨진 다음에 세 번째 가서야 이제 기도가 바뀌어요. 아까 제가 세 번째 기도는 바뀐다고 이야기했잖아. 우리 본문 읽을 때 봅시다. 여기 만화컷 보시면, 자, 그러자 이스라엘, 거기 동글뱅이 치세요. 모든 백성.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벧엘 꼬불꼬불. 벧엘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집이란 뜻이에요. 하나님 나라.
천국, 벧엘, 야곱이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곳을 본 장소. 야곱이 천국을 본 장소가 벧엘이었죠. 그 차디찬 돌베개 위에 누워서 언제 에서 형이 나를 죽여올지 모르는 그 절박한 위기 가운데 하나님이 야곱을 위로하시죠. 뭘 보여주세요? 하늘나라를 보여주신 거였어요. 자, 그 벧엘인데 그 벧엘로 올라가 여호와 앞에 주저앉아 때로는 울어야 돼요. 여러분, 우는 거, 특히 하나님 앞에서 우는 거 절대 부끄럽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도 우셨어요. 늘 말씀드렸죠? 성경에 물론 예수님이 개그도 하셨을 테고, 뭐 재밌는 드립도 치셨을 테고, 여러 가지 농담도 많이 하셨겠지만 성경 본문 자체에는 예수님이 웃으셨다라는 기록은 없어요. 어쨌거나 예수님이 우셨다라는 내용만 세 번 나오거든요. 여러분, 눈물은 진실입니다. 물론 악어의 눈물도 있지만요, 성도의 눈물은 하나님께서 너무나 귀히 여기세요. 무슨 근거로? 시편에 있잖아요. 여러분, 눈물방울 하나하나를 하나님의 예쁜 병에 담으신다고. 다 하나님. 여러분, 눈물방울 하나하나 다 세신다고. 뒤에 더 감동적인 얘기가 있어요. 또 참새 그림이랑 관련된. 다 하나님이 일일이 세세요. 여러분들의 눈물방울도. 눈물 흘리는 거, 기도하면서 찬양 들으면서 눈물 흘리는 거, 여러분 부끄럽게 여기지 마세요. 혹시라도 저기 이제 큰 예배에서 장로님이나 권사님이 가끔 기도하실 때 울컥하시면, 야, 저분은 참 순수하시구나. 물론 그게 너무 좀 과하면 안 되겠지만, 여러분, 눈물은, 하나님 앞에서의 눈물은 내가 그만큼 깨끗하다는 증거예요. 자, 어쨌거나 지금 이들이 우리가 숫자만 믿고 이길 수 있다고 착각했습니다. 하나님께 의지해야 이길 수 있다는 걸 잊었습니다. 뭐 다 당연한 얘기죠. 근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이들은 가장 큰 범죄가 나 중심의 죄였다는 거예요. 여전히 애굽의 옛날 버릇을 버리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뭘 진멸하라고 하셨어요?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 헤렘, 저주 진멸 바침의 대상은 가나안의 타락한 문화였지 동고동락한 형제를 진멸하라고 하신 게 아니야. 근데 지금 이들은 어떻게 된 거야? 결과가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쭉 나오겠지만 형제를 진멸했다고. 하나님은 가나안 족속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셨지 형제를 진멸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거든요. 하나님이 베냐민 치라고 했어요. 지멋대로 쳐놓고 다음 시간에 공부하겠지만 더 어처구니없는 짓을 해요. 베냐민 지파를 죽인 것도 모자라가지고 길르앗 야베스 거민을 또 죽이거든요. 형제를 진멸하는 거예요. 계속. 여러분, 말씀 가지고요 절대로 형제 찌르지 마세요. 정말 말씀 가지고.
옛날에 어떤 목사님이 너나 잘하세요. 그 유명한 영화 구절 인용하셔가지고 너나 잘하시면 됩니다. 저 포함해서. 자, 언약 공동체 밖과의 전투가 아니라 언약 공동체끼리의 전투였다. 1, 2차전 패배는 나머지 지파의 자만을 징계하신 것. 이들이 40만이라는 숫자만 믿고 한 몇만 안 되는 베냐민 우습게 봤다가 왼손잡이가 많았거든. 그 돌팔매질 명수들을 된통 당하죠. 우습게 여겼던 모습, 그리고 또 베냐민 지파도 우습게 여겼다가 다 패배의 씨앗은 자만이었어요. 자만. 야, 우리가 40만인데 저 몇만쯤이야. 야, 우리가 두 번씩이나 이겼는데 저 바보들 세 번째 또 왔네. 이런 베냐민 지파의 자만, 그리고 11지파의 자만을 하나님은 치셨던 거죠. 자, 이 아까 우리 봤던 만화컷 벧엘의 회개와 통곡, 이 이후에 하나님 말씀하시죠. 제가 녹색으로 표시한 너무나 익숙한 말씀이죠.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통해 이방 대적들을 치실 때마다 하셨던 말씀. 하나님이 많은 이방 대적들의 숫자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들을 이미 너의 손에 붙였다. 내가 이미 이방 대적들을 너의 손에 붙였다. 그러니까 나만 믿고 나가서 싸워. 300 가지고 13만 5천을 이기는 게 가능해? 근데 그 기드온의 300에 뭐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이 언약이 있었던 거죠. 하나님의 땅 언약은 반드시 성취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미 또 다시 한 번 더 그 미디안 대적들을 네 손에 맡기셨기 때문에 믿고 나가라. 여러분, 싸워서 이길 것 같은 상황에서 나가는 건 그건 믿음입니까? 그건 믿음이 아니죠. 싸워서 이길 수 없는 것 같은데 나가는 게 믿음이에요. 그게 사사시대 모든 전쟁의 핵심이었어요. 첫 판, 두 판 다 깨져서. 근데 그 세 번째 판에 이제 이 약속이 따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내가 내 손에 그 베냐민 지파를 붙이겠다. 그리고 이제 3차전에서 역시 방심했던 그 베냐민 지파의 방심을 유도해서 매복전을 펼치죠. 그리고 이제 유도해서 그 기브아성이 빈틈을 타서 이제 매복해 있던 11지파의 군대들이 베냐민성을 점령합니다. 이제 베냐민 지파 600명은 돌아갈 곳이 없어서 이제 쫓기고 쫓기다가 림몬 바위에 숨죠. 근데 제가 밑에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을 길게 써놨는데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 한 가지예요. 이 말씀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베냐민 지파는 집을 잃어버린 거죠. 그죠? 근데 참 성경의 내용이 참 묘한 게 이 벧엘이라는 곳이 아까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어요? 하나님의 집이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모든 문제에 여러 가지 이제 원인들이 있지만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레위 사람이 자기 첩을 자기가 내준 걸 숨겨버리고 거짓말로 이제 뻥튀기 했던. 근데 왜 그랬을까요? 그 사람이? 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거짓말을 했을까요? 사람을 무서워한 거예요. 사람을 의식한 거예요. 여러분 정확하게요. 사람을 의식하게 되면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게 돼요. 사람을 두려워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반대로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잖아? 그러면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돼요. 바울이 루스드라라는 곳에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을 고쳐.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제우스다, 막 헤르메스다, 막 이러면서 떠받드니까 분노하면서 사람들아 그러지 말라고. 이 일을 행하신 이는 나에게 권능을 언약하신 하나님이다라고 하니까 이제 그 모습을 보고 바울을 반대했던 유대인들이 거기까지 따라와서 바울을 돌로 쳐가지고 죽여요. 거의 바울이 죽은 거야. 그때 이제 죽어서 바울을 성 밖으로 이제 끌고 가거든, 제자들이. 근데 거기서 바울이 살아나죠. 여러분이 바울이라면 그 성 다시 들어가고 싶겠어요? 내가 돌에 맞아 죽을 뻔한 그 성에 여러분들이라면 다시 들어가고 싶겠냐고. 바울이 다시 들어가요. 왜요? 바울은 하나님을 두려워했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거든. 돌로 쳐? 내가 죽을 뻔했어. 그럼 죽는 거지 뭐. 이 힘이 어디서 나와요? 이 힘이 어디서 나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가장 마지막에 약속하신 게 뭐예요? 언약 성취, 언약 성취 이것만 자꾸 되뇌지 말고 제일 마지막 언약이 뭐냐고. 다시 오신다고. 다시 오신다고. 다시 오셔서 모든 이 땅에 잘못된 부조리들을 고치시고 당신의 능력과 영광을 드러내신다고. 네 눈물 닦아준다고. 그 약속. 정말 믿으세요? 그걸 믿으면 바울처럼 되는 거예요. 내가 돌에 맞아 죽을 걸 알면서도 루스드라 성에 들어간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 야, 너 거기서 또 돌에 맞아 죽어. 그러셨나요? 아니에요. 지키셨어요.
정하신 때까지 보호하셨어요. 근데 반대는 뭐였어요? 야곱이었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베델. 분명히 야곱이 약속합니다. 하나님, 제가 아버지의 집에 다시 에서 형에게 지금 쫓기고 있지만 아버지의 집으로 제가 다시 돌아오게 되면 제가 분명히 하나님께 이 베델에 하나님의 집을 세우겠습니다. 까맣게 잊어버려요. 그리고 베델이 아닌 에서와 헤어진 다음에 세겜 땅에 단을 세워요. 하나님이 거기서 징계하시죠. 어떻게 징계하세요? 야곱의 딸 하나가 성폭행을 당합니다. 오늘 내용이랑 되게 비슷해요. 거기서 이제 디나가 성폭행을 당하니까 레위, 그 다윗, 야곱의 아들들 있죠? 르우벤, 시므온, 레위. 시므온과 레위가 사고를 치죠. 아버지랑 똑같아요. 그 디나를 성폭행했던 그 세겜이 찾아오니까 이제 그 사람에게 교묘하게 거짓말을 해요. 야, 우리가 너네랑 친하고 싶은데 너네들이 할례를 받으면 내가 너네들이랑 같이 내 누이 동생을 너네들한테 주고 우리끼리 화목하게 지내자 라고 한 다음에 3일째 가장 할례가 고통스러울 때 치죠. 세겜성의 사람들을 싹 다 죽여버려요. 마치 베냐민 사람들을 싹 다 죽여버린 것처럼. 그 사건 후에 야곱이 두려워하죠. 왜? 이제 넌 표적이 된 거야. 넌 공공의 적이 된 거야. 에서 형은 이미 멀리 가 있고 네가 지금 세겜성을 친 것 때문에 너는 죽게 된 거야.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아들 둘을 원망하던 야곱에게 너네 때문에 지금 사고 쳤잖아 이놈들아! 라고 할 때 하나님이 뭘 기억시키세요? 이 베델을 기억시키세요. 베델로 올라가라고. 다시 베델로 가라고. 네가 네 입으로 말한 그 베델 땅에 다시 올라가라고. 야곱이 사고 쳤을 때, 몇 번이나 사고 쳤을 때 야곱에게는요 돌아갈 집이 있었어요. 하나님, 물론 야곱은요 베델에서 모든 우상들을 파묻은 다음에도요 사고 칩니다. 근데 하나님은 몇 번이나 몇 번이나 이 베델을 기억시키세요. 여러분 참 마음 아픈 게 뭔지 아세요? 나중에 이 베델은요 금송아지 숭배의 장소가 돼요. 요시야의 종교개혁 때 첫 번째 타겟이 이 타락한 베델이었어요. 하나님은 그토록 이스라엘에게 돌아와라 돌아와라 내 집으로 돌아와라 하셨지만 까맣게 잊어버리고 이스라엘은 이 베델을 우상숭배의 근원지로 만들어버려요. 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실 건 그 말까지만 끝이에요. 우리에게는 그래도 돌아갈 집이 있어요. 돌아갈 집이 있다.
우리가 제가 여기 이게 두 개 그림 그려놨지만 참새 두 마리랑 밑에 사람 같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네들에게는 돌아갈 집이 있어. 그리고 너네들에게는 내가 있어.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사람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함께 지옥에 멸할 나 여호와를 두려워해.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이에요. 야, 너네들 저기 하늘 좀 봐봐. 하늘 좀. 저기 참새 두 마리 가지. 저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 요즘으로 치면 5,000원 정도예요. 시장 가면 그 떨어진 참새 있잖아. 야, 그게 너 내 허락 없이 지금 떨어져가지고 네 손에 있는 줄 알아? 한 데나리온은 로마의 동전이에요. 예수님 당시에. 야, 네 지금 네가 시장에서 5,000원 주고 산 저 참새 두 마리도 하나님 허락 없이 안 떨어지는 거야. 이예주, 너 네 머리카락 몇 개인 줄 알아? 너 네 머리카락 떨어질 때 너 그거 세봤어? 난 네 머리카락까지 세고 있어. 걱정하지 마. 너네가 귀하니? 아니면 저 참새 두 마리가 귀하니? 너네 머리가 있으면 생각해봐. 저 공중에 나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 허락 없이 안 떨어지고 네 머리카락 하나도 하나님 허락 없이 안 떨어지는 거야. 너네들 사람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을 두려워해. 사람을 두려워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거야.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토록 어리석었던 이스라엘 사사시대의 역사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끝끝내 당신의 벧엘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거슬러 야곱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당신의 집으로 돌아갈 곳이 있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탕자를 통해서도 아버지의 집이 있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하지만 저희는 그 아버지의 집이 있다라는 핑계로, 아버지가 모든 것을 용서하실 거라는 핑계로 어리석게 살아갑니다. 항상 저희는 두려움에 떱니다. 사람 앞에 두려움에 떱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음을 저희 기억합니다. 저희 한 명 한 명 저 공중에 나는 참새보다 우리 한 명 한 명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의 피값으로 대신 사신 하나님의 목숨과 같은 소중한 보물이기에 저희는 참새보다 귀하며 어떤 사람의 위협도 두렵지 않음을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새겨보게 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부족한 자의 입술을 통해서 당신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옵고 죄인 공로 없사오나 저희를 죄악 가운데 부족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도 즐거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